어, 뭐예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직접 포장 너무 잘하지 않았어요?
어머, 어, 이거 뭐야?
자,
되게
재훈 씨, 재훈 씨 거?
어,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네,
어머, 어, 이 귀여워라. 이거 하트 모양으로.
아기자기하게 생겼어요.
진짜 직접 포장했나 봐.
어머머머.
스카치 테이프 붙은 거 봐.
저희가 뜯어, 뜯어봐도 되나요?
네, 한번 뜯어봐 주세요.
뜯어볼게요.
볼까요? 원래 이런 포장지는 팍팍.
막 뜯어줘야 돼요.
어머!
어?
아.
어,
맞습니다.
와!
귀엽다. 와, 더시,
예쁘죠?
어, 이거 진짜 귀엽다.
더시요? 마음에 들어요.
마음에 드세요?
너무 예뻐요.
네, 너무 예뻐요.
원하는 멜팅을 여기다가 이렇게 프린팅해서 이렇게 사용할 수가 있거든요.
아.
제가 원하는 것걸 바꿔서 이렇게 매칭을 할 수가 있어요. 컬러를 이렇게 분리를 해서.
어. 어, 귀엽다.
귀엽죠?
더 컬러풀해졌다.
우와!
이 커플들한테 조금 핫한 아이템이에요.
귀여워. 어, 뚜껑도 바꿔도 귀여울 것 같아요. 뚜껑을 이렇게, 또 이렇게, 이렇게 바꾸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어, 이거 잘 어울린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엽네. 이렇게 보면 우리 모두 더쇼에 오늘 이 자리에 함께했던 우리 지은 씨, 동석 씨, 재훈 씨를 다 기억할 수 있는 텀블러가
어, 그러네요.
그러네.
되었네요. 아, 감사해요. 정말 큰 선물인 것 같아요.
네.
음, 센스쟁이.
감사합니다. 잘
<laughs>
음.
쓸게요.
저 잘 들어왔죠?
네.
음.
근데 이제 좀 피곤한데 <laughs> 완전히 다 까매졌네요.
해도 졌어요. 네.
그럼 이제 쉬러 갈까요?
사람도 없고. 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안녕.
아, 이렇게 하고 딱 샤워하고 자면 진짜.
딱인데.